예, 반갑습니다. 김봉만입니다. 자, 지난주 글로벌 증시 한 주 정리를 하고요. 이번 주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전반적으로 다 강세 마감했죠. 글로벌 증시가. 아, 미국 나스닥이 삼 점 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반도체가 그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어, 일본 니케이도 삼 점 사 퍼센트. 주로 뭐 대형주 위주로 좀 일단 지수를 끌어올린 올린 것이 특징이고, 우리 시장 같은 경우도 예, 반도체가 좀 강세를 만들면서 주, 중반 이후에 예, 나스, 코스닥 뭐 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코스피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중국도 일단 뭐 주간 기준했을 때는 뭐 상해 증시라든지 홍콩 같은 경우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어, 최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일단 추가적인 하락은 아주 극히 제한적이다. 예, 팔월 달에 제가 이제 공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일단 팔월 달에 그 연중 저점이 나온 것 같아요. 어, 주가 이제 상승 이후에는 그 잭슨홀 미팅 이후에 파월 발언도 뭐 중립 이상이었었고, 어, 그 이후에 발표했던 뭐 소비자 뭐 신뢰지수라든지 그 다음에 뭐 고용 지표가 안 좋게 나왔죠, 주말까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리가 안정이 됐고 환율이 안정되면서 음, 지수가 지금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금요일 날 그 국채금리가 좀 반등이 나왔고요. 어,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도 지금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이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증시가 이제 많이 안정이 됐고, 음, 그다음에 엔비디아, 미국 같은 경우 엔비디아가 지수 하방 경기가 확보해주고, 지난주 애플이 좀 강했습니다. 애플이 육 일 연속 오르면서 시총 일 위 기업이 육 일 연속 오르면서, 어, 전체 지수를 끌어올렸다 보시면 되고, 어, 종목별로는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지난주 한 주 동안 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반도체가, 어, 미국도 끌어올렸고 우리 시장도, 어, 주 후반, 그러니까 금요일날 삼성전자가 급등이 나오면서 예, 전체 지수에, 어, 그 상승, 예, 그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코스닥도 일단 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주 후반에 상승을 주도했죠. 자, 미국 그 고용 지표를 잠깐 보시면, 음, 지난주 그 수요일 날이죠. 예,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한 소비자 신뢰지수가 안 좋게 나왔고, 어, 그리고 그날 이제 같이 발표했던 그 신규 채용 공고 건수 같은 경우도 예상치를 많이 하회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민간 에이디피 민간 고용 보고서 발표했는데, 예, 에이디피 민간 고용 보고서도 예, 시장 예상치를 많이 하회했죠. 예, 칠월 대비해서도 마-, 많이 낮아졌고, 그러니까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나올수록 주가는 올라가는, 예, 그런 현상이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구월 달에 이제 금리, 어, 인상 우려감이 많이 해소됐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어, 지난주 발표했던 그 고용 지표 중에서는 이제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가장 중요했는데, 어, 시간당 임금 상승률도 작년 대비해서 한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전월 대비해서도 예, 한 절, 어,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가 좀 낮아졌고, 예, 시간당 임금이 오른다, 오르게 되면은 또 소비가 늘어나고 뭐 그러면서 이제 물가가 오를 수 있는데, 시간당 임금이 전월 대비해서 또 낮고 작, 작년 대비해서도 뭐 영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가장 낮은 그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어, 미국 시장, 특히 이제 빅테크 주가 상승에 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말에 발표했던 전체 실업률도 칠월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에, 팔월 같은 경우는 삼 점 팔 퍼센트예요. 뭐 실업률이 좀 아마 실업률도 작년 시월 달 이후에 가장 큰 폭으로 많이 상승이 나왔죠. 예. 거기다가 그 청년 실업률 같은 경우도 팔 점 오 퍼센트 기록했거든요. 예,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고용 지표가 안 좋게 나오다 보니까, 어, 이제 추가적인 물가 상승률이 좀 많이 좀 제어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작용이 된 것이죠. 어, 이 그림은 지금 기대 인플레이션, 이쪽, 어, 파란색, 어, 그래프가 기대 인플레이션이고 빨간색 선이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거든요. 어, 기술적인 반등은 좀 나올 수는 있습니다. 나올 수 있는데, 예, 아까 저런 식으로 미국의 고용지표가 좀 계속 둔화된다 그러면 결국은 뭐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하반기 가게 되면 기대 인플레이션도 꺾이고 그로 인해서 예, 소비자 물가지수도 더 낮아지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기대감이 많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어, 잭슨홀 미팅 끝났을 때는 구월달 금리 인상, 어, 확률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였는데 지난주에 미국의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어, 무려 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 구월달에 금리 인상 기대감은 육 퍼센트밖에 안 되고, 아, 금리, 어, 구월달에 동결로 갈 거야 라고, 어, 지금 예측한 투자자들이 예측한 것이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결과 때문에, 어, 뉴욕 시장 같은 경우는 빅테크가 일단 끌어올렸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기술적으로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약간 애매한 구간이죠. 이 저항선에 지금 딱 걸려가지고 삼 거래일 연속, 그렇다고 뭐 이십일선 크게 깨지는, 깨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걸려있는 모습이어서, 어, 이번 주에 이제 돌파할지 여부를 봐야 되는데, 제가 봐서는 조금 이제 한 템포 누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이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지난 칠월달 고점에서는 다소 좀 매물 소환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애플 같은 경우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난주에 주가를 이제 끌어올렸는데요. 애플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목표 주가를 이제 많이 올린 상태이기, 상태입니다만은 위쪽으로 그러니까 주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음, 가격대인데, 애플은 실질적으로 지난주에 올랐던 것이 구월 십오일 날 아이폰 십오 예, 신규 출시 그 기대감 때문에 올랐거든요. 근데, 어, 그러면서 주가가 한 육 일 연속, 육 일 연속 계속 올랐기 때문에 일정 부분, 예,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술적으로는 갭으로 요, 요날, 그러니까 지난 그 팔월 달에 요 갭 구간을 일단 메꿨거든요. 보통 이게 갭을 메꾸면 다시 한번 이제 한 템포 누르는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 보통 위쪽으로 간다 하더라도 예, 직전 고점에서 한번 얻어맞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번 주는 미국 시장이 어, 한 템포 눌러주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음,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는데 전형적으로 지금 백이십일 선에서 중기 쌍바닥 찍고 좀 올라왔죠. 그러니까 큰 흐름 봐서는 패턴이 상당히 양호합니다. 백이십에서 쌍바닥은 어지간하면 나중에는 이제 이 백이십에서 이탈 안 하거든요. 근데 기술적으로는 요 칠십 달러 초반까지 가게 되면 여기가 상당히 매물이 두터운 그런 구간이에요. 매물 자체가. 예, 그래서 지난주에 한 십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특히 사거래일 연속 양봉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에는 한 템포 좀 눌러주는 뭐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어, 판단을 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우리 시장이 금요일 날 삼성전자 주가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음, 약간 이제 왜곡된, 그러니까 수급 왜곡, 왜곡 현상이 이제 벌어졌어요. 예, 어, 무슨 얘기냐면 그 삼전이 금요일 날 육 퍼센트 급등이 나왔는데 이 상승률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팔일입니다. 아, 요때죠. 예, 일월 팔일 날 요때 삼성전자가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땐 칠 점 일 퍼센트가 올랐었거든요. 예, 일월 팔일 날 오르고 나서 거의 뭐 이 년, 뭐 삼 년 가까이 되, 되죠. <clears throat> 예, 이 년 반 만에 지금 두 번째 가장 큰 폭 상승이 나왔거든요. 예, 그럼 뭐 이렇게 뭐 오 퍼센트 이상 오르는 경우가 삼성, 삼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흔치가 않습니다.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이 년 반 만에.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이번 주는 삼성전자가 지난주 금요일처럼 다시 또 뻥뻥 치고 가지 못할 것 같고, 예, 직전 고점까지 간다 그러면 여기서 삼성전자도 좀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거쳐 나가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수급적으로 금요일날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한 칠천억 가까이 지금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백이십에서는 살짝 이탈했다가 장대 양봉으로 어, 들어 올렸기 때문에 삼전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 정확히 갭을 메꿨죠. 여러분들 제가 공개방송에서 그동안 계속 삼성전자 하이닉스 예, 저점 분할 매수 관점이다 그런 말 드렸었는데, 요 갭을 메꾸고 예, 거래 증가하면서 또 메이저들이 한 칠천억 가까이 매수하면서 장대 양으로 올렸기 때문에 일단 뭐 이 기업 같, 삼전 같은 경우도 예, <clears throat> 이번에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처럼 예, 바닥을 일단 확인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코스닥의 다른 반도체, 거래소의 다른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도 예, 삼전만 다시 한번 이 저점도 안 깨고 이제 버텨준다 그러면 예, 현재 시점에서 이제 크게 주가가 어, 다시 아래쪽으로 뭐 뚫고 내려가고 뭐 그러지 않겠죠. 여러분들께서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도 이제 서서히 어, 관심을 에, 좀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이제 수급이 이제 왜 좀 왜곡됐냐 그러면 지금 그림 보시면 실질적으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지수가 이제 한 이십 포인트 넘게 하락이 나온 장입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대형주 삼전 때문에 일단 양봉 마감했죠. 상승 마감했는데 중형주 같은 경우는 비교적 많이 뺐습니다. 일 점 육팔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서 시가, 고가, 종가, 저가예요. 그죠? 예. 물론 이제 여기서 외바닥으로 뭐 전고점까지 이렇게 뭐 간다라고 생각도 안 했습니다만은, 어, 좌우지가 이제 금요일 한번 누를 자리에서 삼성전자 쪽으로 수급이 쏠리면서 어, 좀 더 눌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뭐 중형주가 요 갭 정도까지는 일단 메꾸면 다시 또 이제 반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예, 소형주도 마찬가지고, 아시겠죠? 그래서 어, 금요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움직이면 어, 그날은 다른 종목군들은 못 움직입니다. 통상적으로. 예, 그건 여러분들께 참고적으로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수급이 이제 왜 왜곡됐었냐 그러면, 어, 외국인들이 이제 구월 일일 날이죠. 금요일 날 하루마, 자, 하루 이 수급을 보시면 삼전이 거의 삼천육백구십억 매수했고, 아니, 삼성전자 오천오백이십억을 매수했습니다. 외인들이. 코스피 전체 매수 금액은 삼천육백구십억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다른 쪽을 매도해서, 그죠? 천팔백삼십억을 매도해가지고 삼성전자 쪽으로 올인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다른 쪽은 집어 던지고, 외인들도 지금 뭐 아직은 뭐 백 퍼센트 이제 휴가는 복귀를 안 했고, 약간 이제 유동성 자체가 상반기보다 조금 그 줄어드는 그런 모양새이기 때문에 선물 매수도 지금 과감하게 안 들어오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다른 쪽 던지고, 예, 삼성전자를 매수한 게 아니냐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겠고, 기관도 더불어서 천삼백억을 이제 매수를 했는데 삼전을, 예, 전체적으로는 코스피 전체 금요일 하루만 이천백팔십억을 매도했어요. 예, 그러니까 실질적 기관 같은 경우도 예, 칠백구십억을 순 매도했다니 팔백억 가까이. 개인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예, 기관하고 외인들 매수한 만큼 때렸죠. 과연 칠천억 가까이. 예, 때리고 나서 어, 이제 다른 쪽은 이제 한 오천백사십억을 매수를 했는데 이게 이제 이차 전지인 것 같습니다. 예, 포스코그룹주하고 그다음에 다른 뭐 기타 등등 이차 전지 관련 종목군, 제약바이오 쪽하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개인 같은 경우는 음, 코스피 전체 이제 매수 금액은 천칠백육십억 일단 순매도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약간 이제 삼전 때문에 이쪽으로 수급이 이제 하루 만에 이렇게 큰 금액이 쏠리다 보니까 좀 왜곡된 현상이 벌어졌고, 예, 삼전을 사기 위해서 다른 쪽을 집어 던져서 다른 종목군들은 실질적으로 하락했던, 예, 어찌 보면 이제 빛 좋은, 빛 좋은 개살구 장세였죠. 삼전 보유 안 하신 분들은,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걸 이제 지수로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좀 그, 저 나타내 봤는데, 코스피가 이제 전체적으로 금요일 날은 칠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상승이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삼성전자가 육 점 일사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이 삼전이 육 퍼센트 오르면 전체 코스피 지수가 거의 삼십 퍼센트, 삼십 포인트 넘게 올라요. 그러니까 육 점 일삼이니까 아마 제가 보면 한 삼십, 한 일 포인트 정도, 예, 삼전 혼자만 지수를 끌어올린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코스피 지수가 칠 점 사 퍼센트 전체 지수가 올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예, 이십삼 퍼센트 포인트 일단, 어, 하락이 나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쪽은 대부분 다 밀려버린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만약에 이번 주에도 삼전 쪽으로 수급이 지속돼 가지고 요놈만 또 올려버린다 그러면 다른 쪽은 예, 또 이유도 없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왜? 전체 유동성이 아직 부족하니까. 그나마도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금요일 날 예, 삼전은 급등이 나왔습니다만은 공공공육육공. 예, 하이닉스는 오히려 이제 음봉으로 밀었잖아요. 만약 하이닉스까지 또 같이 더불어서 전고점까지 뚫고 뭐 사, 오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 아마 다른 종목군들은 더 빠졌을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 이번 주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가 음, 다시 한번 또 강하게 올라간다 그러면 제가 볼때 뭐 그럴 일은 없어요. 예. 어, 이번 주는 조금 이제 한 템포 누르, 누르는, 그다음에 직전 고점 매물 소화를 거치는 그런 가-, 과정이 나올 텐데, 근데 만약에 또 다시 한번 더 강하게 올라간다 그러면 다른 쪽은 여러분들께서 우선은 관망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수급 쏠림 때문에 지수가 아, 좀 왜곡된 부분이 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삼성전자 하이닉스 제가 이제 계속 저점 매수 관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혹시 그 매수 하신 분들은 예, 좀 더 끌고 가는 전략 크게 무리가 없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주 국내 증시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뉴욕 증시가 이제 이슈가 좀 소멸됐죠. 지난주까지. 무슨 얘기냐면, 음, 팔월 그 잭슨홀 미팅에서 이제 파월 발언이 중립 이상, 예, 예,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나오고 나서 그때부터 미국이 반등이 나왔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한 소비자 신뢰지수가 안 좋게 나오다 보니까 아, 구월 달에 금리 인상 안 할 것 같은데, 예, 이런 또 기대감 때문에 주가 반등 나왔고, 그 이후에 발표했던 채용 공고라든지 뭐 에이디피 민간 고용 보고서, 그리고 주말에 발표했던 전체 실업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음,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특히, 어, 상당히 좀 안 좋게 나오면서, 어, 주가 상승을 이끌었다. 왜 이끌었다? 예, 금리 인상 기대감이 낮아졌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지난주 이슈가 이제 소멸됐기 때문에 과연 이번 주에도 예, 뭐 다른 이유에 의해서 이제 올라갈 수 있겠느냐? 예? 예. 근데 이번 주에는 지금 뭐 주가를 이제 끌어올릴 만한, 물론 이제 개별 뭐 애플이라든지 또 엔비디아가 개별 재료가 나오면서, 예, 걔들이 시총 상위 종목이니까 올라간다 그러면 뭐 전체 지수는 올라갈 수 있는데, 우선은 지난주에 이러한 그 시장의 반등을 이끌 만한 그런 이슈가 일단 소멸됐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에는 미국 시장도 한 템포 눌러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겠나 싶고요.
어, 근데 이제 금요일 날 또 어떤 변화가 나왔었냐면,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국채금리가 좀 낮아져야 주가 반등이 나오고 환율이 안정이 돼야 우리 시장도 외인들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지수 반등을 이끈다 그랬잖아요. 예, 근데 지난주 목요일까지는 좋았는데 금요일날 미국의 채권금리, 국채금리가 올랐고 달러 인덱스가 올랐거든요. 근데 국제유가도 지금 팔십육 달러까지 올랐어요. 근데 얘네들이 만약 이번 주에도 채권금리 다시 올라가고 환율도 예, 또 올라가고, 그죠? 국제유가도 만약 구십 달러 돌파해버린다 그러면 그때는 오히려 또 시장이 다시 한번 반대로 한테 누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제 무슨 얘기냐? 어, 자, 보시면요. 요거 이제 이 년물 국채 수익률. <clears throat> 이 년물 국채 수익률 같은 경우 지금 오십일 선에서 아직 안 깨고, 예, 살짝 지금 반등을 지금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고, 요때도 이제 오십일 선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계속 얘기했던 십 년물 국채 수익률 보시면, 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사 점 일까지 낮아진 거. 여기서 제가 이제 고점 나왔다 말씀드리면서 거기서 이제 국채 수익률이 안정화되면서, 어, 이제 미국 빅테크 위주로 이제 반등이 나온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음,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요때는 이제 오십일 선까지 밀, 눌림을 주고 나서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저는 한 사 퍼센트 초반, 예, 오십일 선까지 좀 반, 이게 눌림을 줄 줄 알았는데 오십일 선까지 채 안 밀리고 지난주 금요일에 좀 반등이 나왔거든요. 예. 그러면은 다시 또 급격하게 다시 뭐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기술적으로 또 직전 고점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가 이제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주가는 또 눌림, 눌림을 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달러 인덱스하고 이제 국제유가, 국제유가가 스물스물 기어오르면서 지난주 금요일날 지난 팔월달 고점 돌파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팔십육 달러까지 올라왔어요. 어, 이게 만약에 이번 주까지 유가가 좀 오르면서 만약에 구십 달러를 재차 돌파를 해버린다 그러면, 어, 그때는 또 시장이 약간 유가 상승에 따른 또 인플레이션 상승 우려감, 그죠? 그다음에 또 이제 기업들도 유가 또 급격하게 또 급격하게 또 올라가 버리면 실적이 지금 완전히, 어, 좋아지지 않은 가운데서 기업들 입장에서는 또 비용 부담이 또 생기겠죠. 예, 그래서 유가가 만약에 구십 달러 돌파해버린다 그러면 시장이 조금 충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하셔야 되고, 달러 인덱스가 지난주 중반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반등이 나오면서 여기서 N자로, 그러니까 이, 이 추세 저항선을 돌파하고 나서 눌림 줄 때 이걸 깼으면 좋았는데 재차 지금 N자로 지금 반등이 나왔거든요. 예. 그러면은 그 삼월달 고점인 백오 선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 원달러 환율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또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어, 지난 팔월달에 기록했던 천삼백사십 원까지는 뚫고 올라가지는 못하는데, 어, 단기적으로 달러 인덱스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원달러 환율도 다시 한번 뭐 천삼백, 뭐 삼십 원, 예? 그 라인까지 또 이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또 이제 만약 환율이 또 이제 반등이 나온다 하면 외국인들 입장에서 또 관망하겠죠. 예. 어, 그런 부분을 일단 참고하시고, 어, 그래서 요 국제유가 상승 지속 여부, 환율과 채권금리가 지난주 목요일까지는 안정이 됐었는데, 예, 금요일날 재차 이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상승, 어, 반등 나오는지 여부를 좀 지켜보시고, 만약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께 조금 또 단기적으로 관망하셔야 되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애플하고 엔비디아, 미국 같은 경우는 시총요 상위 종목이 반등 랠리가 지속될지. 저는 뭐 이번 주에 애플 같은 경우도 이 무거운 주식이 육, 육 거래일, 육 일 동안 계속 올랐기 때문에 뭐 이번 주는 좀 눌림을 주지 않겠나 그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시장 뭐 삼성전자, 뭐 대형주도 한 템포 좀 눌림을 줄 가능성이 있고, 크게 안 눌린다 하더라도 음 약간 이제 물량 그 해소 과정, 그죠? 예, 매물 그 소화 과정을 이번 주에 거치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아무튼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삼성전자가 이제 그 지난 그 목요일까지 기록했던, 그러니까 그 저점은 나왔다는 얘기예요. 저점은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음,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너무 또 이제 꺾여버리면 전체 시장도 영향을 주니까 그것도 안 좋습니다만은, 또 금요일처럼 뭐 계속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다른 종목군들은 그 수급 쏠림 때문에 오히려 더 주가 좀 눌림 조정이 나올 수 있어서 요것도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적절하게 좀 속도 조절하면서 매물을 소화하면서 우상향 기조로 계단형 상승 이렇게 올라가기 좋습니다. 예, 그래서 어, 공개 방송에서 어, 제 의견 들으시고 삼성전자 매수하신 분들은 예, 좀 끌고 가는 전략 크게 무리가 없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이 지난주가 이제 팔월 말일 날 제가 이제 미니 윈도우 드레싱 효과 좀 기대한다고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지난주 월요일부터 그 효과 좀 나왔죠. 물론 선물하고 이제 현물, 뭐 삼성전자 금요일 날 이제 큰 금액 좀 들어왔습니다. 오래, 오랜만에. 근데 선물 같은 경우는 아직은 어, 이 친구들이 지금 강하게 안 들어옵니다. 그전 팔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뭐 만기약 매수하고 만기약 때리고 막 그랬었는데, 예, 좀 스물스물 들어오죠. 물론 이제 매도는 이제 풀렸습니다만은 매수가 음, 지난 뭐 칠월달 팔월 초처럼 뭐 하루에 그냥 만기약 이상 들어오고 막 그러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외국인들이 구월 만기까지, 그죠? 예, 다음 주까지 좀 속도 조절을 어, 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저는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음, 이후에 이제 외국인들이 조금 이제 속도 조절한다 그러면 지수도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움직일 것이고, 어, 아무튼 그 이번 주, 그러니까 지난주 윈도우 드레싱 효과 이후에 추가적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온다 그러면 그때는 뭐 같이 따라 붙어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그렇지 않는다 그러면 뭐 여전하게 만기까지 좀 조절을 해 나가는 전략 크게 뭐 무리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밀리면 이제 매수 관점인데 좀 조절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많이 밀리면 많이 매수하셔도 되고, 예, 예, 왔다 갔다 그러니까 조금씩 뭐 그 저 좀 그 가두리 장세 박스권 유지한다 그러면 거기에 맞게 조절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차전지가 이번 주에 이거 반등 나와줘야 됩니다. 이차전지가 지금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냐면 이차전지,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 세 개 섹터가 이제 움직여 전체 지수가 움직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움직이, 그렇게 움직였는데 제약바이오가 팔월 둘째 주까지는 강했어요. 그 이후에 이제 눌림을 주고 있고, 반도체는 원래 중립이었는데 이번에 또 이제 올라, 올렸고, 이차전지가 지난주에 원래 좀 올렸어야 되는데 금요일에 워낙에 이제 반도체가 좀 강했기 때문에 예, 수급이 글로 몰리면서 이차전지가 눌림을 줬지 않습니까? 이번 주까지 이차전지가 눌림을 준다 그러면 이게 반등이 좀 늘어, 늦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음, 삼성전자의 수급 동향을 보시면서 외인들 기관들 계속 붙는지 여부를 보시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차전지는 뭐 신규 보유하신 분들은 좀 조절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런 관점이시고, 어, 전반적인 전략은 구월달, 요건 제가 이제 팔월부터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음, 만기 전후까지는 박스권 가두리 장세다. 그러니까 지금 뭐 거래소도 그렇고 코스닥도 지금 현재 위치에서 만약에 주 초반에 한 번 더 올린다, 뭐 월요일날 뭐 어, 화요일까지, 그러면 이제 주 중반 이후에 눌림을 줄 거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예, 그거 여러분들께서 염두에 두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뭐 전반적으로는 구월 만기까지 일단 박스권 가두리 장세이기 때문에 예, 팔월 달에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지수보다도 여러분들 종목에 집중하는 전략으로 어, 대응하는 것이 수익률 제고 차원에서 어, 훨씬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시장은 이거죠. 이차전지, 예, 요거 수급이 이제 좀 들어오면 반등 나오면서 어, 또 코스닥 전체 지수 끌어올리고, 그럼 반도체도 죽잖아요. 그래서 반도체가 올라오면 또 이차전지 죽고 제약바이오 죽고 그러지 않습니까? 금요일 또 제약바이오가 좀 밀렸던 이유가 뭐냐면, 음, 그 바이든 행정부에서 약가인하 얘기했죠. 근데 약가인하 이천이십오 년부터거든요. 근데 앞서 제가 이제 그 국채 수익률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미국의 국채 수익률이 어, 목요일하고 금요일에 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좀 밀었던 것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음, 또 이제 반도체 죽는다 그러면 또 이번 주 이차전지나 뭐 제약바이오가 <clears throat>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죠. 이런 부분은 어, 구월 말 시월까지 계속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고요. 중국의 이제 단체 관광 어, 허용되면서 어, 이제 중국 관련 종목군들, 뭐 화장품이 상당히 좀 강했었는데 아마 이번 달은 조금 눌림을 줄 겁니다. 뭐 카지노도 마찬가지고 여행 관련도 마찬가지예요. 밥솥도 그렇고요. 예, 그래서 어, 중국 관련 종목군들은 구월 말 정도가 국경일이잖아요, 중국이. 예, 그래서 구월 이번 달에 눌림 줄 때, 눌림 줄 때 여러분들께서 그 지난달에 워낙 좀 강했으니까, 강했으니까 어, 국경일을 염두에 둬 가지고 뭐 중순까지 여러분들께서 음, 예상을 하시고 좀 저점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율주행이 지난주 강했습니다. 자율주행 현대오토에버, 예, 현대오토에버가 지금 신고가 나왔었고, 그 외에 이제 뭐 개별주 같은 경우도 아, 좀 탄력 있게 바닥에서 좀 반등이 나왔는데, 뭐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뭐 여러 가지 호재도 나왔습니다만은 하반기까지 음, 지금 그 급등락을 좀 연출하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 기조를 유지해 나갈 것 같아요. 지수도 일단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꾸준하게 좀 관심을 가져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원자력, 어, 두산 에너빌리티, 그 다음에 재건주 같은 경우도 적어도 일단 저점이 나왔습니다. 다소 이제 그 우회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엎치락 뒤치락 할 수 있는데, 제가 보건대는 어, 팔월 달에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해 가지고 뭐 개별 종목군들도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요들 종목군들도 꾸준하게 좀 관심 가지시고요. 문제는 뭐냐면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타이밍입니다. 타이밍과 비중, 타이밍과 비중. 예, 그래서 어, 그런 부분만 잘 조율해 나가시면 어, 전체 시장 크게 뭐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고요. 어, 저는 오늘 그 오후 방송에서 어, 장 마감하고 나서 어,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에요. 이럴 때, 이럴 때 우리가 사는 거예요. 주식은 이럴 때 하는 거예요, 원래. 예. 작년에 연세가 막, 예? 구십사 세 되신 어르신께서 그냥.